이야, 아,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.
아, 네. 물, 물, 예, 물.
아, 감사합니다.
물 앞에 있으니까.
예, 물.
네. 야, 이게 참 여러분들 저희가 부러우실 거예요. 저희 이제 직관을 했는데, 야, 라이브가 저희도 라이브가 빠지지 않는 팀인데, 와, 여기 아 강적이에요.
아, 그럼요. 예.
아, 아닙니다.
아, 아 저는 그 살짝 어, 이거 라이브 에이알인가 싶었는데 그
야, 라이브 너무 잘해요, 진짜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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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와.
입술 보면서 숨소리 보니까 타이밍이 똑같더라고.
아,
아유.
그래서 아, 라이브 진짜
아
감사합니다.
잘하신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지금
감사합니다.
예.
잠깐 앞에 이거 영상 나올 때 승식 씨한테 아 너무 잘하는데 아, 안 힘들어요?
네네네.
했더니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
아, 너무 힘들어요.
우리 쿼카님이 고음 미쳤다. 우리 민정님이
아유.
와.
<laughs> 본업 미친 <laughs> 빅톤이지 이게. 앨리스입니다님이 우리 빅톤이에요 라고 해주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천천히 숨 고르시고.
네.
네.
어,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 팩을 바꿔도
네.
아, 그럼요.
이게 팩이 나가가지고.
아 괜찮습니다.
네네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천천히 천천히 하고 오셔도 돼요.
아, 이게 노래하는데
예.
어, 어 저도 배터리 한번 한번 확인한다
<laughs> 노래가 안 들려가지고.
네네네.
해서
네, 네, 네.
다 배터리가 나갔어?
네.
아,
네네.
네.
천천히 네 시간
그럼 네.
어.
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 밖에 가서 하셔도 돼요.
아, 네,
네,
네네네.
감사합니다.
천천히 시간을 가지고
아, 진짜로요. 네네.
감사합니다.
저희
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생각보다 프리해서.
네, 네.